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어, 지속성을 유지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이 여리고 성에 대한 이 설교를 또 말씀을 준비할 때마다 어, 우리가 신앙의 지속성을 유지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어, 뭐 저 하려는 게 아니고 제 아내가 <clears throat> 이 교회 건물을 구입하면서부터 거의 매일 빠지지 않고, 뭐 출타할 때는 어쩔 수 없었지만 우리 교회를 한 바퀴씩 매일 돌았어요. 돌면서 지저분한 거 있으면 줍기도 하고, 매일 돌면서 하나님 이전을 지켜달라고, 그 매일 돌면서 하나님 우리 성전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넘쳐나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늘 드리고 돌아, 돌고 있어요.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서 내 문제를 붙들고 우리가 여리고 성을 돌듯이 우리가 믿음으로 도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한 번, 두 번 하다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 돌아야 돼요. 계속. 그 돈다는 게 뭘 놓고 돌을까? 아니요. 어떤 때 내 마음에 우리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계속 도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놀란 일들을 우리 삶 가운데 풀어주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답은 어떻게 받느냐는 거예요. 요즘 인스턴트 식품이 많고 자판기가 많다 보니까 누르면은 어떻게 합니까? 잘 나오잖아요. 제가 커피를 좋아하다 보니까 어디 가면 커피 머신들이 있는 거 보면 이렇게 보면 잘 쳐다봐요. 보면 요즘 커피들이 옛날 믹스커피 같은 머신이 아니고 어떻습니까? 원두도 다 그 자리에서 볶아가지고서 내려주면서 어떻게 하습니까? 에스프레소도 나오고 뭐 아메리카노도 연한 거 진한 거 나오고 여러 가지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어떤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탁탁 나오는 거를 이 체험하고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다 보니까 우리 기도도 어떤 때는 탁 누르면은 바로 응답돼야지 시간이 지나면은 안 되는가 보다. 그리고 잊어버릴 때가 수없이 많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농사 짓는 사람, 이번에도 어디를 좀 갔다 오다 보니까 이제 이제는 농, 농, 농사를 짓기 위해서 논에다가 이제 물을 대는 모습을 볼 수, 아직도 벼는 안 심었고 물을 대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이제 물을 대고 난 다음에 그다음에 물이 이제 그 논에 다 차고 나면은 좀 지나고 나면 어떻게 합니까? 그 논을 썬다고 그러죠. 이렇게 갈아엎어 가지고서 물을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모심을 준비를 하고, 이미 또 아마 모판은 다 만들어 놔가지고 자라고 있을 거예요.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농사를 준비하죠. 어떤 때는 앞에 보이는 우리는 논을, 벼를 심어놔, 모를 심어놓으면 아 이제는 못 심었구나 그러지만 농사꾼은 어떻습니까? 벌써 가을부터 바로 모종을 가지고 어떻게 할 건지, 어떻게 모판을 만들 건지 그런 부분들을 다 준비하면서 하는 과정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을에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부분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그 시기가 조금 늦는다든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문제를 많이 겪게 되는 일들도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중간에 냉해를 겪는다든지 여러 가지 질병들이 돌면은 또 문제를 만나는 일들도 있죠. 자, 그렇지만 농사를 짓기 위해서도 보면 봄부터 가을까지 준비하는 기간들이, 또 그것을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기간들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 우리의 영적인 상태도 마찬가지예요. 추수의 수확을 기다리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때를 맞춰서 씨를 뿌리고 또 자라는 때를 기다리고 그 다음에 또 피도 뽑아주고 그러면서 열매 맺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그 때를 알고 그 때에 맞춰가지고서 모든 일을 감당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때는 힘들고 어렵고 문제가 생기는 일들이 우리가 일어날 때 있죠. 그런데 영적인 상태로 가만히 보면은 오히려 그 문제를 겪는 그 시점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씨를 뿌리는 시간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 저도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내 삶을 통해서, 목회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때 힘들다, 위기다 그러는데 어떤 때는 그때가 하나님이 진짜 일하는 기회였던 모습을 너무나 많이 찾아볼 수 있는 것이죠. 그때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어떤 때는 내 문제 때문에 있는 것도 있지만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주님 앞에 몸부림치고 나아갈 때, 또 주님이 주신 그 감동을 따라 헌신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여리고성의 사건을 통해서 저는 몇 가지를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 자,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약속했느냐, 우리 육 장 이 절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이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뭐라고 그래요? 지금 여리고성에 가, 다, 간 것도 아니에요. 여리고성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주었다는 거예요. 완성형으로, 진행형이 아니라 완성형으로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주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이미 주님이 약속한 것이고 이미 완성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 응답받기 위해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어떤 일이 있어요? 아, 이제 응답한다니까 이제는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엇을 명령합니까? 자, 우리 삼 절과 사 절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clears throat> 너희 모든 군사는 <clears throat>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자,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여리고성을 넘겨줄 기간이 며칠이라고 그랬어요?
엿새 동안은 돌고 마지막 날은 그 성을 일곱 바퀴 돌아가는 게 며칠이에요? 칠 일이잖아요. 그죠? 칠 일 동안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너희들에게 주는 기간을 칠 일이라는 기간을 준 거예요. 성경에서 칠자는 완전 숫자, 하나님의 숫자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그 칠 일 만에 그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것은 여리고성의 사건인 것이죠. 근데 바로 여기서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넘겨주겠다고 이야기한 건 바로 그날이 아니라 그들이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고 마지막 날은 일곱 번을 도는 그 일들을 하기를 약속된 기간을 정해놓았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실 때 한도, 한도 끝도 없는 기간을 정해놓은 것이 아니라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기간을 정해놓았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얼마나 그 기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맞춰 나가느냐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매일 나에게 이런 삶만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이 모든 고난을 끝내고 하나님의 약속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시간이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일들 앞에 우리가 할 일은 바로 무엇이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계속 이런 삶을 유지하도록, 이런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만들어 놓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일을 통해서 우리를 만들어가고 다듬어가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통로로 우리가 쓰임받기 위해서 주님은 준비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칠 일이라는 기간을 하나님께서 언급하고 있듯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신 약속의 기간들이 <clears throat> 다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기간을 정해놓던 하나님의 모습 앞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앉아 기다리냐? 하나님의 방법대로 칠 일 동안 돌아, 육 일 동안 돌고 마지막 날은 일곱 바퀴 도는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우리는 그와 같듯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나가야 되는 것이죠. 자, 우리 삼 절과 사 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신분 여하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다 함께 그 성을 돌게 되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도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아, 귀찮으니까 하루에 한꺼번에 그냥 확 일곱 바퀴 돌고 말자. 그게 아니라 하루에 한 바퀴씩 돌게 하는 것이죠. 우리 여기서 알아야 될 일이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붙들었다면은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가 이뤄나가는 삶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아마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주었던, 하나님이 내게 주었던 레마의 말씀, 응답의 말씀들이 있으실 거예요. 약속의 말씀들이. 근데 그 말씀들이 아, 내가 잊어먹었다고 지금 내 삶이 이렇다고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개개인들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은 하나님은 끝까지 지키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준다고 약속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루에 한 바퀴씩 엿새 동안 마지막 날 일곱 번 돌아라. 그리고 양각 나팔을 불어라. 이 방법이었던 것이죠. 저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육 일 동안 성경 돌고 마지막 날은 일곱 바퀴 돌고 그리고 제사장들과 함께 양각 나팔을 소리가 나면은 마지막 날 큰 소리로 외치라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마지막 응답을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급하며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이 바로 무엇입니까? 일곱 바퀴 돌고 난 다음에 마지막 제사장들과 함께 나팔을 불면은 모든 백성들이 함께 외치라는 것이죠. 근데 거기서 어떻게 될 것을 이야기하지 않고 뭐래요? 성벽이 무너질 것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어떤 방법으로 무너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도 이루는다고 그 방법대로, 방법대로 또한 이루어졌었어요. 그런데 자 보세요. 전체 그 여리고성을 돌았던 바퀴가 몇 바퀴일까요? 괜히 자꾸만 산수 자꾸 수학하다 보면 헷갈려가지고 또 대답도 안 해요. 바로 여섯 바퀴 돌았고 마지막 날 일곱 바퀴 도니까 전체가 몇 바퀴예요? 열세 바퀴예요. 그죠? 예? 내가 얼른 막 저 짜기 전에 빨리 얘기를 해야지. <laughs> 열세 바퀴요. 갑자기 뭐 저기 석준아 몇 바퀴니 그러면은 막 계산하다 보다 헷갈려가지고 열세 바퀴요. 자, 그런데 보세요. 하루에 한 바퀴 돌다 어느 날은 피곤해가지고 안 돌았어. 그리고 그 다음날 두 바퀴 돌아요. 그 어쨌든 열세 바퀴는 다 채웠어. 그럼 응답 될까요? 자, 우리의 형편 따라서 이런 일 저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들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어떻게 꾸준히 지속적으로 할 때 하나님 역사하세요. 저는 제가 그런 얘기 많이 이제 했습니다만 제가 방언을 어떻게 받았냐면 저는 방언이 있는 조차도 몰랐어요. 우리 담임 목사님이 부흥 강사였는데도 방언이 있는 조차 몰랐는데 하여튼 그날 어떻게 이제 우리 제가 이제 고등학교, 중학교 삼 학년 때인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하여튼 과외를 하러 다니는데 우리 집에서 그 과외하는 데까지 중간에 저희 교회가 있었어요. 근데 가다가 하여튼 하나님이 주신 감동이겠죠. 교회 들려서 기도를 하라고 그러는데 무슨 기도를 하는지도 모르고 어쨌든 기도를 하러 매일 들어간 거예요. 어느 날은 매일 들어가면 아침 과외를 가다가 들리는데 어떤 때는 가다가 못 들리고 갔다 오다가 들리는 적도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그렇게 뭐 얼마 동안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계속해서 과외를 가면서 교회 들려서 기도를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혓바닥이 꼬이는 거예요. 막 이상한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제가 뭐라 했냐면, 어, 내가 오늘 말을 많아가지고 입이 피곤해가지고서 이, 이상한 소리가 나오나? 그래서 입을 딱 다물었다가 또다시 기도를 몇 마디 하려고 그러면 또 꼬여가지고 안 나오는 거예요. 아이, 오늘 기도하지 말라는 가 보다. 그 집으로 왔어요. 그 정도로 몰랐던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게 방언이라는 걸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저희 고등학교 때 함께 기도하던 그룹들하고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선배 하나가 기도, 그게 바로 방언이라고 그러면서 얼마나 좋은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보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때 어떤 일을 하느냐? 그냥 한 번, 두 번 하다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꾸준히 계속해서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내가 교회에 들려가지고서 기도하라는 그 감동을 따라 저는 순종한 것뿐이었었어요. 여러분에게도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이 주신 레마의 말씀을 붙들고 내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계속해서 할 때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을 응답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바로 무엇이에요? 내가 생각한 어떤 큰 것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이루기 위해서 할 일이 바로 무엇이냐? 지속성을 유지하라는 거예요. 지속성. 어떤 지속성입니까? 믿음의 사람들의 가장 지속성을 유지할 게 바로 무엇입니까? 예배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기도 생활, 말씀 읽는 생활, 전도하는 생활, 이 부분들이 우리 안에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게 될 때 역사는 누가 하느냐 하면은 그 기간이 되면, 그 때가 차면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충만교회 성도님, 진실 오늘 제목과 같이 우리가 지속성을 유지하면서 우리 가정 안에 있는 내 삶 가운데 있는 이 여리고성을 우리가 무너뜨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그것을 다스리고 지배하고 정복하고 누리고 나가는 아름다운 축복의 주인공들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매일매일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과 만나는 시간을 개인적으로 갖기를 원해요. 제가 매일 아침마다 문자를 보내드리잖아요. 오늘 성경을 어디서부터 어디서 읽으라. 그때마다 문자를 이렇게 답신이 올 때마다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면 제가 어떤 때는 제가 그 문자를 보자마자 바로 할렐루야 아멘. 요즘에 이모티콘 보내면서 막 박수를 쳐주고 막 최고라고 그러고 이모티콘을 보내주는 거예요. 왜? 그러면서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것이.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바로 지속적으로 할 일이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아는 것, 우리가 다른 거 새로운 걸 알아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원하는 거 말씀 생활, 기도 생활, 전도 생활, 예배 생활, 이 부분들이 우리 안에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갈 때 하나님이 원하는 역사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날 외치라고 그랬잖아요.
바로 제사장과 또 목회자와 우리, 우리 교회가 함께 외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어, 요즘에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 느끼는 게 있어요. 하나님 뭔가 굉장히 많은 일들을 꿈틀꿈틀거리면서 많은 역사를 이루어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뭔가가 지금 우리가 한 번 더 뛰어올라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은 걸 느끼면서 하나님 한 번 더 우리가 다시 뛰어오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우리가 저 정체되어 있는 것 같은 이 부분들이 뛰어올라서 하나님 역사를 이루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청년들이, 우리 젊은 친구들이 일어나고 회복되고 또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이 함께 동역하면서 함께 나갈 때 새 역사를 이루는 부분들, 이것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 어떤 인간의 의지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원하시는 모습 가운데 예수 따라 말씀 따라 성령 따라 행하고 나갈 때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풀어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땅을 살아가면서 내 마음에 든다고 안 하고, 내 마음에 드니까 하고 안 드니까 안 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바로 육신의 환경의 소리를 들으면은 제사장의 나팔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요. 바로 그 이백만의 인구가 지금 여리고성을 돌면서 바로 그들이 촉각을, 어, 저, 저, 귀를 기울였던 게 바로 무엇입니까? 제사장의 나팔 소리가 들려오는 것을 들었던 것이죠. 우리가 어디 가다 보면은, 보면 사람들끼리 어디 가다 보면 끼리끼리 모여가지고 막 얘기하다 보면은 뭐 일하고는지, 어떻게 하는지, 멈추라는지 모르고 막 가는 일들도 있잖아요. 근데 보세요. 이백만이라는 인구가 도는 과정 속에서 바로 우리가 육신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옆에 사람하고 서로 얘기하는 거로 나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사장의 나팔, 나팔 소리를 들을 수 없는 거죠. 그러면 함께 소리 지를 수 없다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나가면서 내 마음에 드니까 하고 안 드니까 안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들든지 안 들든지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신 일을 지속적으로 꾸준히 나갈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제사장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함께 외칠 때 모든 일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우리 충만교회 성도들이 내 앞에 있는 우리 가정 안에 있는 이민족 앞에 있는 이 여리고성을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 이것을 풀어버리기 위해서 우리가 한마음이 되어가지고서 함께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나가서 하나님 역사를 이루는 아름다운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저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내 개인적인 삶 속에서도 이 문제를 갖고 지속성을 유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갈 때 하나님의 일을 통해 놀란 일들을 풀어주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언덕을 떠나서 아버지 믿음으로 창파를 헤치며 앞으로 나갈 때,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나갈 때 하나님 놀란 일들을 풀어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 내 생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내 삶의 문제를 붙들고 주님 앞에 나가서 진실 여리고성이 무너지듯 내 삶의 모든 문제가 풀어지면서 하나님의 축복받은 아름다운 중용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달라고, 우리 가정 붙들어 달라고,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 붙들어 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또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